예, 여러분 안녕하세요. 시봉남입니다. 오늘은 제가 여기 또 주말이라서 이쪽 약간 서창 쪽에 볼 일이 있어가지고 요 사이가 서창장이 선다고 하네요. 근데 오늘 날짜가 아니라서 뭐 옷 한번 좀 보여줄래 그랬더니 오늘 장난 아닙니다. 4일하고 9일, 예, 그러니까 이제 19일에 장이 섰겠죠. 요쪽 제가 저 손가락 가리키는 요쪽이 4일하고 9일이 서창 장날이 선답니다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힘들게 또 사시는 분들을 한번 영상을 또 담아서 저렇게 사시는 분들도 이 땡볕에 장사를 하시면서 그렇게 힘들게 사시는 분도 계시다. 이런 거를 좀 다음에 한번 보여드릴 거고요. 저는 이제 자꾸 여기 양산을 오다 보니까 이 양산이 너무 좋아요. 왜냐면 부산보다 훨씬 공기가 좋고, 제가 이런 사람 많은, 제가 서울 강남에서도 살아봤는데 사람 많은 곳을 별로 안 좋아합니다. 예, 나이가 들다 보니까. 예, 그리고 지금 또 코로나가 또 재확산됐죠, 그죠? 예, 그래서 적당한 또 면적도 크고 사람들이 적당히 분포되어 있는 이런 약간 뭐 좀 시골스럽다 해야 되겠나요? 뭐 그런 분위기 나는 데가 좀 이제 좀 정겼네요. 자, 여러분 여기 보세요. 자, 싹 비웁니다 하면서 지금 영업 종료가, 예, 이 가게가 제가 1년 전부터 봐왔는데 뭐 계속 하고는 있었거든요. 근데 이제 아예 뭐 폐점을 한다 그러네요. 아, 오늘 날씨 정말 오늘도 좀 푹푹 찝니다. 아, 여기도 지금 또 폐점 정리 한다고 해놨네요. 아, 제가 여기 2016년도인가 한참 이제 막 가게 같은 거 많이 알아보러 다닐 때 여기 이 아이더에서 이제 옷을 많이 사 입고 했는데 여기 와서 예, 이게 이제 폐점 정리를 하네요, 아이더가. 저는 등산복에 대한 고집이 좀 있어요. 밀레 아니면 아이더 아니면 안 입습니다. 예, 또 뭐 일단 제 몸에 좀 맞고, 품질이 좀 좋더라고요.
예, 콜롬비아도 뭐 가끔씩 이제 등산복으로 이렇게 입고 하는데, 제가 샀을 때 했던 밀레가 가장 제 몸에 맞고, 좀 질도 좋고, 예, 가격도 적당하고 그렇더라고요. 지금 여기 지금 보시다시피 뭐 공사를 하는 곳도 있고, 여기는 이제 CGV가, 저기가 CGV네요. CGV가 들어서 가지고 보통 마트 있고 영화관 있으면 좀 여기 사람이 좀 북적대고 가게들이 많이 차야 되거든요. 지금이 뭐 점심시간인데 근데 사람이 별로 없어요. 예. 그리고 뭐 롯데마트 저기 보시죠. 빨간 거. 저기가 이제 조금 뭐 좀 위태위태합니다. 배달 인력도 아예 없었고요. 그 다음에 뭐 매출도 좀 많이 떨어져 가지고, 글쎄요. 뭐 계산원들도 많이 줄였고, 뭐 그런 상황이라 갖고 관계자분이 그러시더라고요. 보세요. 그 대형마트가 생기면 뭐 다른 뭐 영세 자영업자들이 못 먹고 산다는데, 대형마트 제가 금정구의 이마트 경우를 한번 예를 들어 볼게요. 거기가 아마 국내에서도 거의 두 번째로 잘 되는 이마트점일 거예요. 예, 제가 이마트에서도 잠시 알바를 해봤었는데, 해운대점보다 더 잘 됩니다. 금정점이 매출이 상당히 좋아요. 근데 그 둘째, 넷째 그 의무적으로 쉬게 돼 있거든요. 일요일 날. 그 일요일 날 쉬게 되면 그 동네 일대 이런 상가들이 보세요. 이게 임대 나온 거 보세요. 상가들이 완전히 다 죽어요, 그냥. 예, 그리고 그 앞에 오시기 시장인가? 구서시장이죠. 구서시장 있는데도 구서시장이 그러면 그 이마트가 문을 닫으면 구서시장이 잘 돼야 될 거 아닙니까? 근데 구서시장도 사람이 없어요. 웃기죠. 이마트 문 여는 날에 는 구서시장도 잘 되고 이마트도 잘 되고, 그 다음에 그 주변에 제가 아시는 분이 또 뭐 가게를 하시는데 그 가게도 상당히 잘 됩니다. 왜냐, 사람들이 많이 모이기 때문에. 꼭 다들 뭐 이마트에서만 물건 사는 게 아니거든요. 이마트에서 싼 것만 사고 또 생활에 또 적합한 자기 기호식품이라든지 이런 거는 또 재래시장에서 또 사고, 그리고 왔다가 그 주변에서 밥 한 끼 먹고 커피 한 잔 하고, 뭐 어쩔 때는 또 술도 한 잔 하고, 그렇게 돌아가는데, 꼭 대형마트가 뭐 대형마트들이 뭐 저기 경제를 다 해친다는 또 그런 사상을 가져가지고 마트들을 못 살게 굴고, 그럼 요 대형마트에 여기 있는 직원들은 그러면 또 뭡니까 그러면? 예? 그러니까 그런 생각부터가 좀 잘못된 거예요. 서로 상생하는 길을 좀 찾아야지. 대형마트가 예를 들어서, 예? 그렇게 만일에 뭐 다른 데 이렇게 피해를 주고 그런다면은 일반 사람들도 그런 데서 뭐 구매를 안 하겠죠. 그 자본주의란 게 그런 게 아닙니다. 서로 경쟁을 하면서, 예, 싼 물건은 싸게 팔고, 그 마트에서 안 파는 물건들이라든지 그런 부분들은 그것도 주변 상권을 또 먹여 살리고, 그렇게 상생의 기회를 찾아야지. 꼭 그 대형마트가 들었으면 뭐 동네 상권이 다 죽니, 그런 논리는 좀 안 맞습니다. 대형마트가 있음으로 인해 가지고 사람들이 흡입하는 그 효과가, 시너지 효과가 있거든요. 예. 그래서 지금 이제 제가 여기서 이제 오늘 약속이 있어가지고 이제 점심을 먹으러 갑니다. 점심 먹을 사람하고 만나기 전에 잠깐 이 동네 상황을 좀 영상에 한번 담아보려고. 정말 이 공기 정말 좋아요. 살기 좋고, 코로나 한참 발병했을 때 제가 여기를 알게 돼가지고, 그게 2020년 한 2년 정도 될 겁니다. 예. 그 이제 우연찮게 여기 아시는 분이 사시게 돼가지고 매번 이제 주말마다 놀러 왔어요. 예. 근데, 이렇게 한적한 사람이 많이 안 붐비는, 이런 곳에 좋더라고요. 그때는 또 뭐 2020년 6월쯤에는 마스크도 안 끼고 다니더라고요, 사람들이. 예, 그때는 조금 약간 누그러졌을 텐데, 지금 다들 보이시죠? 마스크 다들 끼고 다니죠. 지금 어서 빨리 코로나가 잡혀야 될 건데, 아, 큰일입니다, 진짜. 자, 저는 오늘 여기서 이제, 점심 약속이 있고요. 아, 낮부터 저 무더운 고기를 구워 먹으려고 그러니까 좀 긴장이 되긴 하는데, 안에 들어가면 시원하겠죠. 지금 약속 시간이 이제 한 5분 전이라서 이렇게 비춰드리고, 마치겠습니다. 자, 롯데마트를 한번 비춰드리고 마칠게요. 자, 여러분 감사합니다. 또 찍어 올릴게요.